자, 매치 두 개 남았습니다. 디플러스 기아에게 기적이 찾아올 수 있을지 전체 다섯 번째 매치 함께 만나보시죠.
티에라 브론카 서클이 좀 뜨면 좋겠는데요.
네. 아, 라벤디타와 로스레오네스 북단 쪽입니다.
배고픈 <laughs> 시간이 좀 되긴 했는데 그런 정말 맛있는 치킨 한 마리 튀겨서 디플러스 기아가 쏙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왕 튀기는 거 두 마리 튀깁시다.
아, 두 마리 튀겨서?
예, 한 마리로 누구 누구 코에 붙입니까?
아,
그렇죠.
예.
그렇죠. 아니 근데 이거는
이거 지금 프렌들리 파이어가 숨어 있나요?
아, 지금 쐈어요.
쏴서 안, 알게 된 것 같은데요.
아, 오, 그래도 한 점.
어, 근데 이거는 너무 무리했죠, 프렌들리 파이어가!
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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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오, 자.
자, 이제 그 이거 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둘기절이면 솔직히 할만하긴 하거든요. 근데 이게 아, 헬라 선수가 근데 너무 멀어서 본대와.
아, 오고 있어요. 딱구가 옵니다.
음,
근데 이거 오지 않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제 자기장이 바뀌겠습니다.
어, 박격포 터지고 있어요.
박격포가 <laughs>
박격포? 하, 하늘 이거 어우 재채기 나오겠는데요?
예. 아, 그리고
자, 자기장.
저는 방금 말씀해주신 것도 너무나 좋은 선... 아, 이거는 차량 실수가 있었죠.
아, 바퀴가 파괴되면서 결국에 한 명을 잃었습니다.
약간 네.
계속 좀 모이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너 저희 말을 들었나요?
어, 아,
<laughs> 아, 그렇죠.
아, 네.
여기에요.
이게 궁금했어요.
그렇습니다.
네.
아까 딱 그 한 명이 끊기고 자기장이 바뀌자마자 외곽 쪽으로 다 차량을 가지고 나가더라고요.
그렇죠.
네, 이 플랜이 좀 준비가 돼 있던 것 같습니다.
어, 만약에 디플러스 기아 쪽으로 게임 피티가 간다면 너무나 큰 사고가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사뱀이
야, 이 석조 건물 미리 잡아놓고 있거든요.
아니 근데 이거 광탈되면 게임 피티 진짜 몰라요 이제.
네 명인데요?
아니 근데 이
아, 큰일 났습니다.
어, 아, 지금 둘기절이고요. 허쉬 혼자 남았.
이렇게 마무리 되겠는데요. 아, 큰일 났습니다. 게임 피티. 자, 그래도 디플러스 기아 쪽으로 와주면
북서쪽으로 좀 더 올라가지 않을까 싶은데 북서, 북서쪽?
자기장이 바뀝니다.
음,
근데 이쪽에 있으면 차량 한 대로 답이 없다라고 판단이 든다면 그냥 해우수 찌르기인가?
음,
일평집?
자, 일단
네네.
네.
속도를 잘 냈습니다.
나투스 빈첼의 왼쪽에 있는 저기 보이는 저기 해우소?
네네.
오,
저기밖에 없어 보이는데요.
우선 확실하게 네, 순위를 올릴 수 있는 포인트긴 하지만 그냥 안에서 기도해야 돼요.
중앙. 음.
저 패트리코 로드를 격침했었죠.
네. 그런 플레이가 만약에 나와준다면 지금 위치에서 킬을 아예 못 올리진 않을 겁니다.
아, 여, 어, 여기로 넘어왔습니다. 진짜 끔찍할 뻔했네요.
오, 네.
<laughs>
어허허허허.
그리고 이 타이밍에 사베미 스포츠가 과감하게 찔러주면서 네, 라벤디타 능선 쪽에 매달리러 가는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자, 올라가고 있는 사베미 스포츠고요. 역시 팔 위 경쟁을 하고 있는 팀입니다.
음, 어, 이것도 지금 타이밍을
어, 디디팀이 공멸하는데요?
네. 자, 미티 체력이 어?
아,
어, 지금 섬광탄 드는 <laughs>
섬광 들고 있다 갔습니다.
이거 너무 석, 석조 건물 쪽으로 지르는 거라면 진짜 위험하거든요.
단차를 이용한 이 동선입니다.
그렇죠.
트리플 세븐 있어요. 트리플 세븐.
자, 그렇다고 왼쪽으로 찔러 들어가기에는 루미너시티 게이밍이나 네, 더
어? 네. 위쪽에는 익스펜더블이 있고.
이야, 이 동선 어떡하나요?
아 이거 찌르다가 또 막 광탈 아닌가요?
음.
서머 기절 바퀴.
근데 방향이 방향이 약간 디플러스 기아 쪽.
오, 디플러스
설마
<laughs> 에!
기아가 있는 해우소
웰컴 술탄,
자,
어디서
웰컴 술탄!
웰컴!
어디서 봤던 그림인데요.
웰컴!
자, 자, 자.
익숙한 그림. 자, 아,
따하! 좋아요.
아, 디플러스 기아가 원하던 그림이에요.
이러면
또 다른 이야기가 써질 수 있거든요.
우선 디디팀은 정말 힘든 자리에서 들어가려고 하고 있고요. 타이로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사뱀의 그 머리 위쪽으로 가는데, 자, 이게 포레스트 게이밍 쪽에서도 각이 나오는데 지금 프렌들리 파이어와 교전하느라 안 봐, 안 보고 있거든요.
음, 네, 못 보는 상황이죠.
네.
근데 타이로 진짜 위기입니다. 사뱀이 수류탄이 여유가 좀 있어요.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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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지하오양 기절이고요. 수류탄.
어우, 길었어. 와!
어, 쉴라.
아, 타이로.
타이로 위기예요. 타이로 비상입니다.
네, 아하, 화염병도 안 붙나요?
아, 큰일 났어요. 화염병까지 떨어집니다. 타이로 지금 오십구 점 팔 등이거든요. 십칠 게이밍 탈락.
아,
이러면 십칠 게이밍은 그냥 트위스티드 마인즈나 익스펜더블 치킨 가져가야 됩니다.
그렇죠. 이게 위쪽에서 그대로 찍어 눌러주는 그림이 나와야 되고 아래쪽에서 뭐 올라올 수 있는 팀들이 만약에 치킨을 먹게 되면 분위기 묘해질 수 있긴 한데, 아 근데 이렇게 난타전이면 십칠 게이밍의 칠십 점대까지는 안정권이 되겠네요.
아, 그러네요.
네, 왜냐하면 중위권이 다 탈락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를 잠깐 수비하는 동안에 디플러스 기아가 입성을 하고 트위스트 마인즈와의 그 라인을 그어두면 시간이 생깁니다.
자 스파이로가 포탑으로 아메리카노, 나비, 포에임을 좀 두드려주고 있는 타이밍입니다.
자, 지금 디플러스 기아 이 틈을 타서 in circle까지는 정말 잘 들어갔고요.
음.
아, 결국은 근데 다음 서클이 문제긴 하거든요. 포에이엠이 나비를 조금 저지를 할 수 있는 위치에서 버텨주거나 이런 손실을 냈어야지 좀 여유가 있는데, 아, 이러면 나비의 발이 너무 풀리긴 합니다.
야, 이게 지금 디플러스 기아 차량도 없을 텐데요.
네, 그렇다면 데이트레이드 게이밍의 두 명의 선수가 트위스트 마인즈 뒤를 때릴 수가 없네요.
네.
자, 데이트레이드 게이밍 정리됐어요.
그리고 포에이엠도 끝났기 때문에
아,
이거 전투 무조건 이겨줘야 됩니다, 디플러스 기아.
네, 근데 이거를 나비가 조금 때려줄 수 있긴 합니다.
어, 근데 반대로 때려요.
네. 아, 아메리카노 체력 많이 빠졌어요.
어어어어, 예, 아,
에, 아하, 위에
아, 우바가. 아, 아메리카노 확킬 나겠네요. 이러면 디플러스 기아는 두 명밖에 남지 않았고요.
수아카로 들어옵니다.
그렇죠.
아,
데바 선수의 위치는 그냥 <laughs> 너무나 오픈되어 있고요.
아, 방패.
아, 미누다 선수도 거의 오픈 필드에 가깝기 때문에 이거를 조금 대처해주기가 쉽지가 않아 보입니다.
그래도
방패와 방패 사이에서 버티고 있는데 수류탄이 날아옵니다.
네, 아, 동시에 던지는 수류탄!
아, 방패 날아갔어요.
아, 지금 패트릭 코로드가 먼저 탈락하면 <laughs> 위쪽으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엑스레프트 지켰어요.
어, 잡혔어요.
아하!
아, 와!
어, 한 점.
어어어!
그래도 여기까지네요.
아, 이러면 자, 프렌들리 파이어도 점수가 많이 부족한 상태에서 나비와 트위스티드 마인즈, 익스펜더블 상위 세 개 팀이 남아있습니다.
그래도 일 점 더 더했죠.
덕의 수류탄.
그랜드 파이널에 가서 만나야 되는 상대라면 여기서 스쿼드 단위의 싸움에 완승을 거두는 것도 기세 싸움에 도움이 되죠.
그렇죠.
와, 탄부.
아, 야, 이러면 나비가 외곽을 다 점령하게 되면서 트위스트 마인즈는 여기에서 마무리가 될 것 같은데요.
야. 음.
네.
덕 선수 때문에 앞으로 푸시를 해서 오는 것도 트위스티드 마인즈 입장에서는 리스크가 너무나 크고요.
아, 진짜 이번 네이션스컵의 베트남도 기량이 엄청날 것 같습니다.
아, 기대됩니다.
진짜 우승을 노릴 수 있는 스쿼드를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탄부 연막 하나, 수류탄 하나, 연막 마지막 썼습니다.
네. 저 최대한 오!
어, 페이지가 덕을 기절시켰어요.
이렇게 되면 더더욱이 진검승부가 될 수 있긴 하지만 살릴 수 있는 시간이 있어요.
네.
우와, 이그제프!
아, 진짜 나비 아껴놨던 수류탄을 마지막에, 그리고 섬광탄도 넘어갔기 때문에
아, 야, 한 방에 타이밍.
와,
와,
와, 우바,
우박.
근본 나투스
와, 알리야.
야, 진짜.
비체레. 아니 진짜 기세가 백 퍼센트 회복된 것 같습니다.
자, 탄부가 수류탄으로 로스를 정리해주면서 이러면 프렌들리 파이어의 치킨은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맞습니다. 이러면 더더욱이 팔 위권 싸움은 마지막 매치에 어마어마한 게 걸리게 되고요. 익스펜더블이나 나비가 치킨을 먹으면 되죠. 우바가 허락을 안 합니다.
아, 네.
음.
네,
제이피티 입장에서 너무나 다행입니다.
진짜 다행이죠. 픽슬릭 선수도 나비가 남았기 때문에 아!
나
아하!
나투스
나투스
나투스 빈체레!
비체레!
빈체레 십일 킬 치킨 가져가면서 야, 트위스티드 마인즈와의 격차를 좁혔습니다.